성경은 약속이라 그랬습니다. 구약, 신약, 약속의 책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기초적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아들까지 내어주시면서 지켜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주님과의 약속을 지키면서 하루를 시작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1장 30절로 31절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라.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사 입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입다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서원을 했습니다. 이 암몬 자손을 내가 물리치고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다고 하면 누구든지 맨 먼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자를 번제물로 드리겠다. 간절함이 있는 서원이지요. 그러나 그야말로 무서운 서원입니다. 내 집 문 앞에서 나오는 맨 처음 나오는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 그만큼 간절했을지 모르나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었어도 그것이 백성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었다 하더라도 다른 이의 생명을 놓고 그런 약속을 해서는 안 됐던 것입니다. 그런 약속은 약속이 아무리 중요한 거라 할지라도 하면 안 됩니다. 모든 생명은 천하보다도 귀하고 사람의 생명은 그 어떤 목적을 위한 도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까지 지시고 그곳에서 죽기까지도 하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사 입다를 맨 처음 맞이한 사람은 그의 딸이었습니다.
입다는 처절하게 후회합니다. 자신의 섣부른 약속으로, 섣부른 허언으로 사랑하는 딸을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한 것을 번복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약속할 때 허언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예전에 허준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임금님이 허준에게 병자를 두고 며칠 안에 고칠 수 있겠느냐 물어봅니다. 허준이 그때 대답을 하죠. 사흘 안에 낫게 하겠습니다. 임금이 그럽니다. 궁중에는 허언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느냐. 약속 못 지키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허준은 그 약속을 지킴으로 임금의 총애를 받게 되고 자신의 의술을 마음껏 펼쳐나가게 되죠. 근데 그때 만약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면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허언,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임금하고 약속한 것도 허언하면 죽는데 하나님하고 약속하는 것 허언하면 안 됩니다. 헛된 서원을 하면 안 됩니다. 목적이 좋아도 그 과정이 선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대신 죽이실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입다는 만약에 서원을 하려고 했다면 내가 전쟁에 이기게 하시면 번제물로 양을 1000마리 드리겠나이다 하든지 아니면 내 인생을 드리겠다고 서원했어야 되는 거지요. 누군가 다른 이의 생명을 담보로 놓고 약속하는 것 안 되는 것입니다. 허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 가운데도 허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허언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입다처럼 후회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허언이 아닌 진실한 말, 생명을 살리는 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 겸손히 앉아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기도하게 하시고 나의 삶에서 빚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여정에 담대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허언하지 않고 진실된 말, 겸손한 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말 하면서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